이 자들을 보고 전하래요. 제 시선이 주님을 보다가 여기 앉은 사람들을 보고 있어요. 너무 많아요. 끝이 안 보이게 많아요. 끝이 안 보이게 너무나도 많아요. 지금 지금 이들이 받는 형벌을, 형, 형벌을 형벌을 표현하려고 하니까 막 말을 못하게 막 방해를 하려고 해요. 아, 뜨거워! 아! 아, 살려줘요! 살려줘! 나 뜨거워! 죽고 싶어도 죽을 수가 없는 이 뜨거움에 미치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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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살려줘요. 나 좀 살려줘. 나 살려줘요. 나 교회 다녔잖아요. 나 교회 다녔잖아요. 나 예수 알았어요. 나 예수 알았어요. 나 예수 알았어. 나 예수 알았어. 나 매일 교회마다 가서, 교회에 가서 매일마다 예배 드렸어. 새벽 예배도 안 빠지고 드렸어. 새벽 예배 뭐야? 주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매일마다 안 빠지고 갔어. 안 빠지고 갔어. 그런데 내가 왜 여기에 있어? 그런데 내가 왜 여기에 있어? 그런데 내가 왜 여기에 있어? <laughs> 내가 왜 여기에 있냐고. 내가 왜 여기에 있냐고. 아, 억울해, 억울해, 억울해. 내가 왜 여기에 있어? 억울해. 억울해. 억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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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울해. 나 열심히 교회 다녔다고.
나 열심히 교회 다녔어. 어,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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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너무 억울해요. 이렇게 비통하고 억울할 수가 없어. 주님이 그 자의 입을 열어 살아서 어떻게 죄를 지었는지를 말하게 해요. 들으래요. 나보고 그 얘기를 들으래요. 전하래요. 전하래요. 그 자는 교회를 다녔던 사람이었지만 왜 이곳에 왔는지 말하는 걸 듣고 전하래요. 나는 교회 집사였어요. 나는 교회 집사였어요. 새벽 예배도 열심히 나갈 정도로 열심히 있는 집사였어요. 주일 예배, 모든 국예배는 안 빠지고 나갔어요. 안 빠지고 나갔어요. 그런데 나는 지옥 갈 거란 생각을 안 했어요. 교회를 다니면서 나는 천국 갈 것이라 자신했어요. 나는 천국 간다고. 나처럼 이렇게 예배에 안 빠지고 열심을 다해서 오는데 내가 천국 가지 그럼 누가 지옥 간다고 생각을 했겠어요? 나는 천국 갈 거라 생각했어요. 천국 간다 생각했어요. 이렇게 열심으로 예배를 안 빠지니까 천국 간다 생각했어요. 그리고 성가대도 했어요. 그리고 봉사도 열심히 했어요. 여전도회에서 봉사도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천국 간다 생각했지 내가 죄를 지어 회개하지 않아서 지옥 간다는 생각을 안 해봤어요.
회개는 한 번 하면 끝인 줄 알았어요. 내가 다 용서받았다고, 그러니 나는 이제 천국 가는 자가 되었다고. 그대로 살면서 예배는 열심히 드리고 봉사도 열심히 하고 나름대로 예수님 믿고 잘 살게 되었다고, 주님이 이만한 복을 주었다고, 감사하다고, 주님을 믿으니 주님에게 예배를 열심히 드리니 우리 집이 이렇게 부족하지 않고 부유하게 살 수 있는 것도 내가 열심히 교회를 다녀서 주님이 주는 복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나는 천국 간다 생각했어요. 갈 거라고 생각했지 지옥 갈 거라는 생각한 적이 없어요. 듣는 말씀에 죄가 없었어요. 이것이 죄니 회개해야 된다는 말이 없었어요. 그냥 내 마음을 위로하기 좋은 말을 나는 교회에 오면 이런 편안한 위로를 받는 것이 예수님이 말하는 사랑이라고, 하나님은 사랑이니까 그렇게 받아들였어요. 주일날 예배 빠지고 돌아다니면서 돈 쓰고 세상을 즐기는 것이 죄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주일날에 예배를 드리면 가족끼리 즐겁게 외식하고 구경하고 영화도 보고 다녔어요. 예배 드렸으니까 괜찮지. 난 예배 드리고 왔잖아. 괜찮잖아. 새벽 예배 내일 또 가는데 뭐. 그런데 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계명을 지키지 않았어요. 사람의 도덕적인, 윤리적인 선에서 착하게 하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생각이 속았어요. 속았어. 내가 지옥에 오니 그것이 속은 것이라고 알게 됐어요. 하나님은 도덕적인 말씀을 전하는 분이 아니었어요. 교회는 인본적으로 사랑해주고 도덕적으로 바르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내 착각이었어요. 그래서 예배드리고 봉사하면서 보이는 모습은 착했어요. 사람들에게 웃으며 착하게 대했어요. 나름 친절하게 대한다고 했어요. 그러나 내 마음 가운데는, 그러나 내 마음에는 이 집사, 저 집사, 이 권사 미워하는 마음이 가득했어요. 그들을 험담하고 흉보는 마음이 가득했어요. 나보다 더 잘 산다고 시기하는 마음이 가득했어요. 나는 보이는 모습만, 보이는 모습만 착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이 나에게는 인간적으로 도덕적으로 착한 것이 바른 것이라고 생각하고 내 속은 바르게 하지를 못했어요. 나는 바르게 하지 못하고 내 속으로는 미워하며 하나님은 미워하지 말라, 그것이 살인이다. 살인이니 미워하지 말고 미워한 죄를 회개하라고 했어요. 그러나 나는 마음으로 미워하며 시기하며 질투하며 욕심내며 험담하며 마귀가 내 마음에는 죄를 가득하게 했으나 나는 예배에 빠지지 않고 오니까, 예배에 모두 다 참석하고 봉사하니까 나는 천국 갈 거라고 마귀가 나를 속였어요. <laughs> 나는 그 사실을 이제서야 알았어. 지옥에 와서야 알았어. 지옥에 와서야 내가 알고. 그래요, 그래. 왜 목사님 나에게 그런 말을 해주지 않았어요? 왜 목사님 예배 시간에 이러면 죄라고, 이러면 죽어 지옥 갈 죄라고 나에게 말해주지 않았어요? 왜 회개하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목사님? 목사님, 왜 하나님은 살아계시라고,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한 주 동안 편안하게 고생하며 이 땅에서 살았던 그 모든 안식을 이곳에 와서 누리라고, 하나님은 그런 위로한 당신을 사랑하신다고 왜 나에게 그렇게 말했어요? 왜 목사님, 목사님 왜 그랬어요? 왜? 왜 나에게 죄를 알려주지 않았어요? 왜 나에게 죄를 알려서 회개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내 마음에 미움이 이렇게 가득한데 왜 나에게 미워하면 죄라고, 세상 죄를 즐기지 말라고, 세상을 사라는 것이 죄라고, 왜 세상에 흥청망청 돈 쓸어 예배만 빠져, 예배는 빠지지 말고 그 이외에는 뭐든 해도 된다고 왜 나에게 그렇게 말해줬어요? 예배만 드리면 다가 아니잖아요. 예배만 드리면 다가 아니잖아요. 왜 마음으로 주님을 더욱 사랑해야 되고 죄를 이기도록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는 왜 말해주지 않았어요, 목사님? <laughs> 나는 속았어. 나는 속았어. 나는 속았어. 나는 속았어요. <laughs> 교회 다니는 그 삼십 년이 나는 천국 가는 시간인 줄 알았어. 나는 그 삼십 년 동안 열심으로 교회를 다니면서 천국 가는 줄 알았어. 그래서 보이는 대로 친절하게는 했지만 내 마음에는 미움과 죄가 가득했으나 그것이 나쁜 것이라고 나에게 죽도록 회개해야 용서받아야 천국 간다는 사실을 듣지를 못했어. 도덕적으로 마음이 찔림은 있었지만 그 양심이 주님이 주시는 찔림이라는 것을 나는 몰랐어. 그냥 그 정도 사람의 양심에 맞는 찔림인 줄만 알았어. 주님이 나보고 회개하라고 나에게 목사님을 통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니까 내 마음에 주님이 감동해서 그것을 회개해야 된다고 나에게 찔림이 되게 하는 것을 나는 그때는 깨닫지 못했어. 내 마음에도 주님은 회개할 기회를 주셨어. 주님은 나에게 마음의 말씀을 볼 때마다 회개할 수 있도록 찔림을 주었어. 마음에 가책이 왔어. 가책이 왔어. 그런데도 나는 그것이 진짜 죽도록 회개해야 용서받아야 천국 간다는 사실인 줄을 몰랐어. 이러면 내가 지옥 간다는 마음에 주님이 주시는 경고인 줄을 몰랐어. <laughs> 주님은 우리 모두에게 다 회개하기를 바라셔서 우리 마음에 다 찔리는 살아있는 감동하시는 양심을 주었어. 선한 양심을 주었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목자를 통하여 그런 말을 듣지 못할 때 내 마음 안에서 회개할 수 있도록 그 마음에 주님의 선한 사랑을 주었어. 그것이 주님이 주시는 사랑이야. 회개할 수 있도록 마음에 깨닫도록 회개하며 찔릴 수 있는 그 마음을 주시는 게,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하고 돌이킬 수 있는 마음을 주님이 주셨어. 그것이 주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었어. 왜? 회개하자니까. 회개하여 죄에서 벗어나 천국 갈 수 있는 생명이 있으니까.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어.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야. 믿지 않는 그자들에게도 양심을 줘. 이것은 아닌데 이것은 아닌데 느끼게 하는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이야. 나는 목사님을 통해 그 말을 듣지 못했을 그때에도 나의 마음에 감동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 결국은 내가 순종하지 않았던 거야. 하나님이 나에게 회개할 마음을 주시는 그때에 나는 순종하지 않았어. 순종하지 않은 자가 오는 곳이 여기 지옥이잖아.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가 오는 곳이 지옥이잖아. 교회에 앉아있는 게 다가 아니야. 듣고 회개하고 순종해, 순종해, 제발 순종해. 하나님 말씀에 죽도록 순종해. 왜 순종하질 않아? 왜 내 생각으로 듣고 말아버려? 내가 정한 그 선에 도덕적인 윤리적인 사람의 친절한 양심이 아니잖아. 하나님 말씀 절대적이야. 하나님 말씀은 절대적이야. 절대적인 그 말씀이 나를 생명에서 건지기도 하시고 그 말씀이 나를 심판하기도 해. 나는 말씀에 읽으면서도 그것을 믿지 않았어. 믿지 않았어. 그냥 종교생활만 하다가 온 거야. 종교생활 하지 마세요. 제발 종교생활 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종교가 아니잖아요. 생명이잖아. 생명이잖아. 우리를 이곳에서 건지시기 위해 그분이 직접 아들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어주신 그 사랑을 준 진짜야. 종교가 아니야. 종교가 아니야. 마귀에게 속지 마세요. 마귀에게 속지 마세요. 종교생활하지 마세요. 교회만 들락날락 종교생활하지 마세요. 제발, 제발. 하나님 말씀을 절대적으로 생명으로 듣고 순종하세요. 그러지 못한 건 주님이 회개할 수 있도록 그 피로 다 주셨잖아요. 그렇게 못 살기 때문에 예수님이 피 흘려 용서할 죄사함의 은혜를 주셨잖아요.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이기도록 힘 주시고 기도할 수 있도록 힘 주셨잖아요. 나는 교회를 다녔지만 기도하지 않았어요.
내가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없었어요. 새벽 기도, 그 예배 중에 그 기도가 다였어. 그마저도 그 기도에는 내 영혼을 위한 기도가 없었어. 내 영혼을 위한 기도도 없었어. 그 시간에 얼마 되지 않는 내 기도에 그 시간에 내 육적인 것이 다 채우고 있었어. 그러니 내 마음의 진실로 회개할 기회가 없었던 거야. 내 영혼을 조금이라도 사랑한다면, 내 영혼을 조금이라도 사랑했다면 나는 그 시간에 회개하고 내 영혼이 살도록 기도했을 거야. 그런데 나는 그렇게 하지 못했어. 그렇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옥에 왔어. <laughs> 교회만 다닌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제발 하나님 말씀을 사실로 듣고 그렇게 못 산 것으로 회개하세요. 그 피를 주셨잖아. 예수님이 그 피 흘려 주셨잖아요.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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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한 번만 나가게 해줘요. 이곳은 못 견디겠어요. 이곳은 못 견디겠어요. 이곳은 못 견디겠어요. 이곳은 너무너무 못 견디겠어. 주님, 나 한 번만 나가게 해줘요. 나 한 번만 나가게 해줘요. 나 한 번만 나가게 해줘요. 나 회개하고 오고 싶어요. 회개하고 오고 싶어요. 주님, 나 잘못했다고 회개하고 오고 싶어요. 내 영혼 사랑해서 회개하라는 그 말에 나는 몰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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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한 번만 회개할 시간 좀 줘요, 주님. 나 일 분만이라도 이 땅에 다시 보내주세요. 일 분 동안 나 회개하고 오고 싶어. 나 회개하고 천국 가고 싶어. 나 종교생활했던 거 회개하고 싶어요. 주님, 나 종교생활했던 거 회개하고 싶어. 아, 주님, 나 한 번만 살려줘. 나 한 번만 더 이 땅에 나가게 해줘요. 여기는 못 살겠어. 영원토록 어떻게 살아요? 어떻게 살아요? 영원토록 어떻게 살아? 예수님, 나 한 번만 용서해줘요. 용서해줘. 용서해줘요. 용서해줘요. <laughs> 회개가 생명이에요. 그 피로 죄를 용서받아 이곳에 오지 않게 돼요. 그것이 주님이 주신 사랑이에요. 제발 그 사랑, 내 영혼 사랑하세요. 내 영혼 사랑하세요. 제발. 내 영혼 방치하지 마요. 내 영혼 지옥 가도록 방치하지 마요. 제발 내 영혼 지옥 가도록 방치하지 마세요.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세요. 그것이 내 영혼을 사랑하는 길이에요. 내 영혼 사랑한다면 회개하세요. 회개하고 말씀대로 살도록 기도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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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지 않으면 이 마귀를 이길 수가 없어요. 이길 수가 없어. 이길 수가 없어. 누구라도 장담할 수 없어. 너희들의 영혼을 얼마나 사랑하느냐? 너희들의 영혼을 얼마나 사랑하느냐? 이 땅에서 좋은 것 먹어야 되고, 이 땅에서 좋은 곳에서 살아야 되고, 이 땅에서 좋은 것 입어야 되는 그 육신은 죽으면 한 줌의 흙으로밖에 돌아가지 않는다. 너희의 영혼에 영원히 거할 집이 어디에 있겠느냐? 영원히 나와 함께하는 안식인 천국에 있겠느냐? 지옥에 있겠느냐? 너의 영혼을 얼마나 사랑하느냐? 나는 너의 영혼을 죽도록 사랑했느니라. 죽도록 사랑하여 너희를 위해 죽어주었으니 그 사랑을 외면하지 말라. 그 사랑을 외면하지 말라. 너의 영혼을 이토록 사랑한 자가 누가 있더냐? 이 세상에 누가 너의 영혼을 위하여 이토록 사랑하였느냐? 예수밖에 없지 않느냐? 나밖에 없지 않느냐? 너의 영혼의 사정을 아는 자가 누가 있느냐? 너의 영혼을 사랑하라. 너의 영혼이 이 지옥에 오지 않도록 육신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사랑하라. 제발 이 육신을 사랑하지 말고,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너의 영혼을 사랑하여 너의 영혼이 복받기를 간구하라. 너의 영혼이 얼마나 더 있을 것 같느냐? 너의 영혼이 이 땅에 얼마나 더 있을 것 같느냐? 내가 오는 그날이 임박하니라. 내가 오는 그날이 이제 마지막 그때에 임박해 있느니라. 정신을 어디에 팔고 있느냐? 너희들의 마음을 어디에 팔고 있느냐? 너희들의 마음이 지금 어디에 있느냐? 무엇에 있느냐? 그것이 너희를 구원해 주더냐? 너희들의 마음에 두는 그것이 너희를 구원해 주더냐? 제발 나의 사랑을 받아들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이 마음과 같이 너희 영혼을 사랑하라. 제발 나의 이 마음을 받으라. 내가 말씀으로 준 이 모든 성경의 말씀들이 너희를 사랑하여 한 말이니 왜 이것이 너희의 숨통을 조이는 것이냐? 내가 너희를 숨통 조이게 하였느냐? 내가 너희를 압박하였느냐? 내가 너희를 힘들게 하였느냐? 나의 사랑을 오해하지 말아라. 나의 사랑을 오해하지 말아라. 나보다 더 너희 영혼을 사랑하는 자가 있느냐? 나의 사랑을 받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 나는 너희를 이렇게 죽도록 사랑하였으니 너희도 너희 영혼을 이처럼 죽도록 사랑하고 나를 죽도록 사랑하고 너희에게 맡겨진 그 영혼들을 죽도록 사랑하라. 기도하라. 기도하라. 더욱 힘내어 너희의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고 너희들이 맡은 자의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라. 그럴 때 너희에게 이 세상을 이길 능력을 주리라. 너희를 이 세상 속에서 거룩함으로 지킬 능력을 주리라. 나의 명령이니라. 이것은 나의 명령이니라. 듣고 순종하는 자는 능력을 더욱 강하게 얻을 것이요, 순종치 않는 자는 그 책임이 내 앞에 섰을 때 물을 것이라. 기도하지 않고 네가 네 능력으로 살 수 있더냐? 기도하지 않고 나의 도움 없이 네가 마귀를 이길 수 있더냐? 그것에 대한 책임을 물을 것이라. 그 답을 준비하라. 나는 너희들이 겸손하여 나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 영혼을 사랑하기를 간구하노라. 나의 예절한 마음을, 나의 사랑을 제발 허투루 듣지 말아라. 제발 허투루 듣지 말아라. 너희를 죽도록 사랑하는 이가 누구더냐? 나의 사랑을 받아들이라. 나의 자녀들아.